저는 과거 증권맨으로 일했습니다. 운이 좋게 암호화폐 시장이 국내에 들어오기 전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해외 거래소를 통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하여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초기 투자자로서 남들보다 먼저 코인 시장에 뛰어들게 되었고 이것이 저의 인생에 가장 큰 행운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그 선택으로 전 100억 이상의 수익을 거두는 트레이더가 되었고 어느 순간 함께 공부하고 투자하던 사람들과는 수익이 차원이 다르게 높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히 증권사의를 내려놓게 되었고 전문 코인 트레이더로 살아왔습니다. 기회는 소리 없이 지나가고 후회는 길을 찢으며 찾아온다. 기회는 언제나 우리의 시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감이 아닌 근거를 통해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함께 이기는 그런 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코인을 공개하면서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겪었던 큰 기회처럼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인 공개하기 앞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2025년 6월 22일, 미국의 이란 포르도 핵기지 공격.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지난 23년 10월 하마스라는 팔레스타인 무장 단체의 공격으로 시작되었으며, 헤즈볼라라는 이란의 무장 단체까지 끼어들게 되면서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 구조로 번지게 되어 현재 상황으로 이어진 중동 전쟁입니다. 이러한 국가 간의 크고 작은 문제는 끊임없이 발생되고 있었고, 지금도 많은 곳에서 전쟁이 진행되고 있죠. 하지만 이처럼 미국이 직접적으로 움직였던 적은 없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슈화되고 불안을 조성시켰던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미국은 간접적인 모습만 보였다라는 겁니다. 왜 이번에는 미국이 직접 움직이며 이란의 핵기지 시설에 무력교를 행사하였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번 공습 자체가 이미 계획된 것이며 이 행동 하나로 미국의 정확한 의도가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이번 공습으로 인해 전세계는 크게 요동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확하게는 전세계 은행, 금융계 정상급의 기업들이 뒤흔들릴 만큼 거대한 돈의 파도가 저멀리서 몰려오고 있는 지금 여러분들은 단한 번이라도 이런 사태로 인해 국가기관이 아닌 우리 서민들도 불안과 걱정거리만 생각할 게 아닌 천문학적인 큰 돈을 벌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있다는 사실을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지금부터 보시게 될 내용은 세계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든 시장에 맞춰 수익을 벌어가는 전 세계 상위 0.1%들의 진짜 돈을 버는 방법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단한 번의 단돈 만 원으로도 수천 수만 배 이상 수익을 벌수 있는 숨겨진 진실을 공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22년 2월 러우 전쟁, 23년 10월 이란 이스라엘 전쟁, 2025년 현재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외교 전략을 펼치고 있지만 전쟁에 관해서는 사실상 큰 진전이 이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시간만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죠. 투자자들에게는 현재 이런 상황은 여전히 지정학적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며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불안감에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허나, 러우 전쟁과 중동 전쟁을 비교하였을 때 트럼프의 행동은 확연하게 비교되는 모습이었죠. 이란과 러시아 두곳다 핵이라는 무기를 가지고 있어 강압적으로 못하는 환경이어야 하는데 유독 이란의 핵기지 시설만 미국이 강압적 무력으로 제재를 가하였죠. 이러한 행동이 결국 미국의 또 다른 목적이 숨어있다고 볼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번 공습은 단순한 군사행동이 아니라 글로벌 반응까지 포괄한 지정학적 수싸움이라고 볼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공습으로 인해 이란만 피해를 본 것이 아닌 폭탄 파편처럼 흩어져 주변 국가들에게까지 영향이 간 것이며 이러한 부분을 미국이 절대 모를 수 없었던 부분이고 그중 가장 큰 문제는 전세계적으로 유통되고 있는 유가에 해당됩니다. 중국은 원유 수입의 44%를 중동에 의존하며 유럽 또한 여전히 석유와 가스의 일정량을 중동에 의존 중에 있고 그외 모든 국가들이 중동에 적게는 20%에서 많게는 100%까지 의존하는 국가가 많습니다. 이러면 유가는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고 유가의 급등은 물가 상승을 초래하기에 다시 한번 인플레이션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이 됩니다. 현재 연준에서는 이번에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발언을 하였지만 아직까지 세계 경제가 불안하고 물가가 잡히지 않은 시점에서 이번 사태와 같은 외부적인 요인이 발생하게 된다면 시장은 흔들리고 경제는 다시금 불안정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러한 상황을 미국이 모를 리 없으며 알았다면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를 알고 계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코인과도 연관이 있나 싶겠죠. 네, 연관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고점 부분에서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고 지금 2 2025년 한 해의 절반이 지난 시점 언제 다시 고점을 돌파하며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접어들지 모르는 시점 이제부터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누구나 다 아는 코인 말고 지정학적 갈등이 촉발한 새로운 글로벌 금융 질서 속에서 미국이 앞으로 진행할 세계 경제의 중심 중 블록체인 프로젝트 관련 새로운 암호화폐들이 쏟아져 나올 거고 그 중심에는 이제 미국이 있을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과거 비트코인의 ETF부터 해서 지금의 이란 공습까지 모든 게 암호화폐와 관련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들은 이번 공습이 진행된 시점부터 앞으로 트럼프 정권이 유지되는 기간 동안에는 급격한 성장과 글로벌 금융 시스템 변화 속에서 새로운 경제 모델을 구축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의 기회는 단순히 부자들만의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걸 놓쳐서는 안 된다는 얘기이며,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에게도 단돈 천 원, 만 원이라는 작은 투자금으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철호의 기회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제 올해 반도 안 남은 기간 내에 분명히 다가올 기회가 될 것이며, 기존 거대 투자 기관들만 알고 있던 비밀스러운 투자 기회가 우리 같은 일반 서민들에게도 딱 한번 타이밍에 한정되어 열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어땠습니까? 정부의 부족과 자본의 한계로 인해 이런 기회를 놓쳐왔습니다. 매번 번 사람들만 계속 벌고 있는 구조 속에서 손실만 기록했던 날들이 있었단 말이죠. 하지만 이번만큼은 다르다. 단순히 유행을 쫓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분석과 전략적인 접근이 있다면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에게 단돈 만 원의 투자금만으로도 인생을 바꿀 절호의 기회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합니다. 기존의 부자들만 알고 있다는 비밀스러운 투자 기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이 기회를 놓친다면 다시는 이런 순간을 만나기 어려우실 겁니다. 자, 이번 이란의 공습으로 인해 미국의 비밀스러웠던 그 계획들이 들처졌으며 지금부터 서민들이 알게 된다면 큰 부의 흐름, 돈의 흐름에 탑승할 수 있는 코인에 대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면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시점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절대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않는 서민들에게 진짜 큰 돈을 안겨줄 코인이 있습니다. 미국과 일부 국가기관들만 아주 긴밀하게 알고 있는 이 정보는 결코 쉽게 알려지지 않았어요. 현재 기준 전세계 금융기관과 대형 투자자들은 이미 이 기회를 선점하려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반인들은 아직도 지금 비트코인 조금 떨어진다고 비트코인 저점 잡는 데만 집중하고 있는데 이 영상을 지켜보는 여러분들은 일반 개미들과 같은 실수를 할 일이 없겠죠? 그럼 오늘의 영상의 목적이라고 한다면 이 코인이 있다 생각하며 우선 차트화면부터 보여드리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왜 상승할 것이냐 말씀을 먼저 드린다면, 지금 미국이 비트코인 ETF부터 이란 공수까지 모든 게 연관되었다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비트코인 ETF 신청을 승인해준 기관은 SEC입니다. SEC는 미국의 정부기관이자 독립기관입니다. 비트코인의 ETF 신청을 통해 이제 SEC에서 관리를 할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곧 미국이 비트코인을 통제할 명분이 생기게 된 거라 볼 수가 있죠. 그리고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자, 한 가지 행정명령을 시행하죠. 바로 암호화폐 관련 행정명령이며 그 내용은 디지털 자산 시장에 대한 대통령 실무 그룹을 설립한 거며 이는 쉽게 말씀드리면 암호화폐 자문위원회라는 새로운 행정부를 설립한 겁니다. 그리고 기존 SEC 위원장이었던 게리 겐슬만을 해임. 신임 위원장으로 폴 에킨스를 임명하였죠. 트럼프의 사람이며 친암호화폐 성향을 갖고 있어 기존 게리 겐슬만과 반대되는 인물입니다. 이처럼 암호화폐 관련하여 트럼프는 계속해서 자기의 사람들로 채우며 본인의 통제하에 움직일 수 있게 주변 환경을 만들고 있었고 트럼프 일가는 이미 4조 원이라는 거액을 조달하여 고인에 투자하겠다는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 모든 행동이 암호화폐 하나의 공통적으로 움직이고 있으며 이번 이란 공습으로 인해 물가상승 우려로 글로벌 시장의 불안감을 조성하여 트럼프와 그에 협력하고 있는 세력들이 집중적으로 암호화폐 관련 사업을 시작하고 협력하여 거대한 돈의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상황이 우연 아니겠어 하실 수도 있죠. 네, 저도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 내용을 보기 전까지만요. 아마 이 내용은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트럼프의 장남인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와 에릭 트럼과 암호화폐 사업인 디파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내용을요. 그리고 그 사업의 중심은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그리고 그 사업 내막에 지금은 미국의 대통령인 트럼프와 이번에 설립된 가상자산자문위원회들 그리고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 무수히 많은 대형 벤처 투자 기업들이 같이 움직이며 독립적으로 움직여야 하는 SEC까지 포함되어 있는 극비리에 움직이고 있는 느낌이 드는 사업계획서까지 확인되었습니다 이 사업계획서는 국내 투자 기업에게도 전달되었던 부분이며 이 내용은 정말 극비리에 존재 되었으며 발설할 수 없는 조항까지 담겨 있었죠 그리고 이 사업 계획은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기 이전부터 계획되었던 부분이며 대통령이 되고 나서 정말 계획서에 나온 대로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이 내용 자체는 직접적으로 공개할 수 없는 부분이라 영상에서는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그 내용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스테이블 코인을 미국 국가 뒤속으로 진행하여 새로운 화폐 즉 달러와 연동시킬 거며 제2의 비트코인을 만들겠다는 계획이었죠. 발행량도 국가에서 조절을 하고 그 값어치도 국가에서 움직여 화폐로 통용되게끔 하겠다는 내용. 그리고 초기 투자자들에게는 막대한 이득을 취할 수 있다는 기회까지도요. 대략 1센트도 안 하는 하나로 약 10원대에 불과한 금액을 100달러의 값어치로 통용시키겠다고 하며 화폐를 쓰기 위한 발행량도 어마무시한 발행량을 통해 가격 변동을 시킬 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꽤나 구체적이고 현실성 있게 되어 있는 계획서였으며 실제 트럼프가 이 계획서에 나온 것처럼 시행하고 있는 게 정말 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현재 이 코인은 발행되었고 가상자산자문위원회의 소속으로 있는 크라켄거래소에서 첫 상장을 마친 상태. 하지만 이 계획대로라면 모든 거래소에 상장될 것이며 지금 가격 10원이 좀안 되는 가격에 있고 정말 계획대로 100달러까지 간다면 최소 1만배의 상승을 이뤄내줄 코인인 겁니다. 현재 차트만 보더라도 첫 상장 이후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분배해준 것으로 보이며 그 어떤 하락도 없이 견고하게 움직이고 있어 단돈 만원으로도 충분히 기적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귀한 구독자, 시청자님 모두 다 같이 많은 돈을 벌자는 기원을 가득 담아서 해당 종목 모두에게 공유하고자 합니다. 단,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는 없는데요. 왜냐, 유료방 업자들이 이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확인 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하지 않고 어떤 조건, 어떤 회비, 멤버십 이런 거 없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께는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개미 투자자인데 뭐 수억씩 투자할 거 아닌 이상 우리가 좀 상승에 올라탄다고 가격 변동을 크게 줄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들이 사칭으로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제가 공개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고요. 유망하다는 수준을 넘어 인생 역전의 단기 기회로 평가받는 이 차트의 코이며 나는 정말 공유를 받아야겠다. 만원, 10만원이라도 투자해서 큰 수익을 볼수 있는 기회를 나도 한번 누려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시청자분들은 공유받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이쪽으로 먼저 문자 지금 하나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광고업자 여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해당 번호가 스팸으로 차단된 번호인지 어떤 업자의 번호인지 여부만 먼저 확인하는 절차이거든요. 그럼 제 번호로 문자를 승부라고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완료가 되는데요. 단옥 휴대폰 번호 보내면 종목 공유 같은 거못 받고 개인정보만 유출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한 번도 공유 안 드린 적 없구요. 그리고 여러분들 휴대폰 번호 하나 안다고 제가 해커도 아니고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하는 것도 아니고 개인정보 알아낼 방법도 없습니다. 해외는커녕 저 서울 노년동 거주하고 있어요. 비행기 한번 타본 적 없습니다. 단 저는 종목 공유를 별미로 시청자에게 접근해서 절대 금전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만 다시 한번 상기하시고 사칭 사기만 주의해주시면 아무 문제 없이 해당 정보 공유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비트코인이 만 원도 채 되지 않는 가격에서 1억 원이라는 금액을 넘어갈 동안 셀수 없이 많은 기회를 놓쳤고 순간의 선택 앞에서 너무 많은 시청자분들이 그저 세상의 찔끔 정보의 소가 손실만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번만큼은 우리 같은 평범한 서민들도 제대로 된 정보로 무장해서 단돈 만 원이든, 10만 원이든. 이뤄도 된다고 생각할 정도의 소액으로도 새로운 시대의 흐름에 올라타서 큰 돈을 벌기 간절히 기원해봅니다. 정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단돈 천원만 하셔도 됩니다. 올라가는 거 보고 나서 직접 믿고 더큰 자금을 투자하세요. 물장에 올라타서 돈을 넣는 거에만 집중하다 물렸다 손실받다 문자 보내시는 분들 아직도 너무나 많습니다. 계절이 바뀌고 해가 바뀌면서 내 통장 잔고만 바뀌지 않으셨던 지난 날들 이번 영상을 통해서 모두가 바라는 대로 이뤄지게 될 겁니다. 올해 적어도 제 시청자들만큼은 모두 부자가 될수 있도록, 다음번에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를 확인하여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